재작년 바로 이곳에서 서로 마주보고 했는데 이 가을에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두 분이 또 함께 자리를 해 주셨네요.
네.
환영합니다.
팔짱을 또 끼고 다정하게 들어오고 계시는데,
<laughs> 네, 무대 중앙이에요. 아, 역시 전현무 씨가 삼 년차답게 에스코트를.
어, 매너.
네, 맞습니다. <laughs> 중앙에 서서 우리 좌측부터 기자님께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? 좌측, 중앙, 우측 순으로 오늘 세 번째 케미를 또 한 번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왼쪽부터 함께 해주시죠.
네.
두 분은 센스 넘치는 아까 통통 튀는 케미. 오늘은 또 어떤 진행을 보여주실까요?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이 현장에는 정말 많은 사진 기자님, 취재 기자님, 또 영상 기자님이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. 오른쪽도 함께 힘을 써서 함께 바라봐 주시죠. 비주얼이면 비주얼, 딕션도 정말 탁월한 분이시고요. 센스마저 넘치십니다. 네,
네. 세 번 연속 같이 호흡을 맞추다 보니까 지금 미소도 굉장히 편안하고요.
좋습니다. 네, 살짝 또 이야기를 나눠볼까요?
잠시, 네. 네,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눠볼까요? 네, 반갑습니다.
제가 실례를 잠깐 뒤로 하겠습니다.
환영합니다. 좋습니다. 아, 삼 회 연속 청룡 시리즈, 이제는 얼굴이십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영광입니다. 어, 뭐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를 대표하는 오티티 시상식이고 어, 또 제가 워낙에 또 작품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제, 저의 또 마음속 스타들을 또 직접 영접한다는 의미에서 개인적으로도 참 영광인 자리입니다.
영접한다 표현이 확 느껴집니다. 네.
네, 어, 임윤아 씨도 이제 삼 회 연속 전현무 씨하고 엠씨를 맡게 되셨는데 올해는 좀 어떤 모습에서 지난 시리즈와 좀 다른 모습, 어, 기대해보면 좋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삼 년 연속 같이 현무 오빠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또, 어, 찰떡 호흡 이제 그런 <laughs> 그런, 어, 자, 뭔가 좀 더 올해는 예쁜 그런 능숙한 <laughs> 진행으로 인사드릴 수 있.
이미 는, 맞습니다.
네.
네, 이미 뭐 보도자료가 많이 나갔습니다. 비주얼이면 비주얼, 딕션이면 딕션. 네. 본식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엠씨 두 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
윤아 씨 단독 들어왔습니다. 자, 예. 자, 시커먼 남자 셋은 예, 우리 아래로.
저희가 모실게요. 저희가 모실게요. 윤아 씨 왼쪽부터 한 장 드릴까요? 좋습니다. 왼쪽입니다. 좋습니다. 이어서 중앙 가운데 나와주시고요. 이어서 오른쪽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네. 자, 이제 본식에 또 리허설을 들어가셔야 되는데요. 부득이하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부탁을.
네, 오늘도.
고맙습니다.
네, 제삼 회 청룡 어워즈 시리즈.
네. 윤아 씨.
아, 역시
오실 때 이동을 부탁을, 아, 많은 기자님들이 야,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우리 김우석 씨를 무대 위로 모실 예정인데요. 우리 오랜 시간 동안 함께 기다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
네.
기대하겠습니다.
제삼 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이어서 우리 포토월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우리 김우석 씨 먼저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